오천 년 역사 있는 중대한민국 국지생 아시아 대륙을 전쟁 테러로 대륙 도둑질한 콜럼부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소련 일본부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쓰레기들이 우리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안중근생 공경생 장수생 많은 우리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장수생 우리 조상님들을 반복 전쟁 테러로 잔인하게 살해하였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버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오랜 세월간 러일전쟁 아편전쟁 세계대전 각종 전쟁 테러 저지른 이유가 오천 년 역사 있는 우리 중대한민국 국지생 아시아 대륙을 도둑질하기 위함이었으며 우리 중대한민국 국생의 문화재 보물 자원 국고들을 오랜 세월간 콜럼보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소련 일본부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콜럼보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도둑질하였으며 잔인한 생체 실험으로 각종 살해 바이러스, 암 바이러스, 살해 주사, 독한 바이러스들과 독한 바이러스 위장한 살해 주사, 각종 살해 바이러스들로 현재까지 반복 테러하고 있으며 세계대전, 아편전쟁, 러일전쟁, 남북전쟁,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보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소련 일본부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미국정 아프리카주 유럽주 콜럼보 쓰레기들이 각종 전쟁 테러, 동갈치 목적의 전쟁 테러 위협 및 각종 대형사고 위장 테러, 인공위성 위장, 핵무기, 날씨 조종 테러, 각종 반복 테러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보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소련 일본부 러시아 오스트레일리아 이란 영국 미국정 유럽주 아프리카주 콜럼보 쓰레기들한테 피해보상 현득지생신 우생도운생 수생 완성공생대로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지생 장수생 경지생 중대한민국 지도생대로 중대한민국 국민생을 찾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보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소련 일본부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멸망시킨다.
아메리카주 다 행성다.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지생 장수생팀 평생장수생생.